하목정은 대구광역시 달성군에 위치한 조선시대 정자 건축물입니다. 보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7월에서 8월이면 핑크빛 배롱나무 명소로 대구에서 가볼만한 곳입니다. 입장료는 없으며 주차 공간은 마련되어 있지 않아 식당 앞쪽에 주차를 해야 하며 교통편이 좋지 않아 대중교통으로는 방문이 어려우며 주말 오후에는 주차가 조금 혼잡할 듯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정자에는 사진 찍으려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액자 포토존으로도 유명한 메인 포토존은 푸릇푸릇한 풍경과 배롱나무가 함께 담겨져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한옥기와의 고즈넉한 분위기와 배롱나무가 잘 어울려 여기 하목정에 오신 분들은 누구나 시인이 되고 멋진 사진을 찍는 사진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살짝 낮추면 창밖의 배롱나무를 조금 더 풍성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하목정은 임진왜란 때 의병장이었던 낙포 이종문이 선조 37년인 1604년에 세운 것으로 원래는 주택의 사랑채였으나 안채가 없어진 후 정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선 인조가 왕위에 오르기 전에 이곳에 머문 적이 있는데 낙동강 아침에 물안개가 피어오르면서 따오기가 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 하목정이라는 이름을 이종문의 장남에게 직접 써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반 백성들의 주택에는 서까래 위에 덧 서까래인 부연을 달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인조가 명령하여 이 집에는 부연을 달았다고 합니다. 이 정자는 앞면 3칸, 옆면 2칸의 규모이며 지붕 옆면이 8 팔자 모양인 팔자 지붕집입니다. 넓은 대청에 방 4칸을 세로로 덧붙여 평면이 정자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선 중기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배롱나무는 약 100일 동안 피고 지기를 반복하는 특성상 늦게는 9월까지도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함께 있는 옷골마을, 육신사, 삼가헌, 칠곡성당도 함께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대구의 7월에서 8월 여행지를 찾으시는 분, 대구에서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곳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새가 날아든다. 웬가 착새가 날아든다. 제주에는 봉황새.